김재원 님의 엄마의 얼굴이라는 책 중에서 마음에 와닿는 글이 있어서 낭독하겠습니다. 엄마가 미안해 할까봐 걱정입니다. 엄마가 날 늦게 낳은 걸 미안해 할까봐 걱정입니다. 노산인데도 불구하고 날 이렇게 건강하게 낳으셨는데 말입니다. 엄마가 날 혼내신 걸 미안해 할까봐 걱정입니다. 따뜻한 꾸지람이 명약이 되어 이렇게 철이 들었는데 말이죠. 엄마가 아프셨던 것을 미안해 할까봐 걱정입니다. 아들 눈치 보느라 맘 편히 눕지도 못하셨던 엄마. 엄마가 일찍 죽어서 미안해 할까봐 걱정입니다. 고생만 하고 낯선 길 떠날 때도 내 걱정만 하셨을 엄마. 엄마, 엄마 덕분에 난 이렇게 잘 자랐어요. 엄마, 정말 정말 미안해하지 마세요. 엄마 없이 마흔다섯 해가 넘어도 엄마와 함께한 십삼 년 덕분에 아직도 이만큼 행복합니다.